이 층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회장님.
오늘 또 아, 그래, 원터 지금 갔다 오는 거야.
원터에 갔다 오셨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오, 오, 오늘의 초당기사 자문이 추진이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아,
아, 저기 이해준 교수님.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예, 교수님.
예, 예, 예.
항상 저기 동영상 찍고.
아, 예.
아유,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후손들이나 이런
원터에 갔다 오셨다. <laughs>
아니, 오늘 그 특강에 모시는 그 이해준 에, 교수님은 오늘 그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특별히 시간을 내서 우리 진천 백원서원 복원을 위해서 에, 강의를 해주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우리나라의 그 어, 서원학회에 이제 그 큰 어, 학자로서 우리 진천군민들한테 좋은 말씀을 해주실 것이라고 에, 믿습니다.
충청 충북의 서원 중에서 백원서원이 건립한 연대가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인물들이 돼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복원 사업을 추진하는 게 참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굉장한 건 아니지만 원래 그 복원서원이 갖고 있는, 백원서원이 갖고 있는 성격하고 앞으로 어떻게 복원을 어떻게 할까 이런 얘기를 좀 같이 논의했으면 좋겠고, 여기 모셔진 그 진천의 인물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조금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복자고 한.
어, 초청 오늘 강사님이 이해준 교수님이 어, 대전에 사셔요. 대전에 사시는데 지난번에 이제 진천에서 뵌 분하고 같이 에, 그 어디 서천에 에, 문헌서원, 에, 문헌서원에 가갖고 좋은 안내와 강의를 해주셨고, 또 오늘 되는 여기 사지마을에 에, 모암 그 비각이라든가 그래서 그리고 저쪽에 또 서, 서말 에, 원터라든가 새로 구상하는 부지라든가 이런 데 포함해서 그 옆에 또 논실에 신원고택, 어, 또 모은영당 이런 데까지 둘러보고 오시느라고 아침 일찍 오셔갖고 지금 빡빡한 일정으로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 같이 하고 계십니다.
백원서원 복원을 위한 특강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 백원서원 보존회 회장을 맡고 있는 남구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천을 갖다가 그리면서 자기가 좀 내일 모레가 칠십이 됐는데 더 이상 객지 생활은 싫다. 고향에 와서 뼈를 묻겠다 하면서 자기가 재산을 갖다 정리하면 십억을 백원서원 하나의 그 재단으로 출연을 하겠다 하는 그 아주 그 얘기를 저한테 했습니다. 아직 그 땅이 팔리지 않아서 지금 그 저긴데 팔린다면은 십억을 갖다 쾌척을 하겠다 하는 그 저하고의 약속을 했다는 걸 갖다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그 마음을 담아서 보내준 시입니다. 제가 간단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원서원 아리랑 아라리요. 백원서원 언제 세웠던가. 아리랑 아라리요. 그 누가 철폐하였던가. 아리랑 아라리요. 백원서원 복원 가까웠네. 백원서원이요 영원하라. 감사합니다.
예, 남구현 회장님이 아주 그냥 절절히 그 백원서원 복원에 대해서 이렇게 그냥 그 아주 피를 토하던 심정으로 이렇게 열심히 해주셔서 장주식 문화원장님의 간단한 축사를 부탁하면서 박수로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축사라기보다는 우리 남구현 우리 백원서원 보존 회장님께서는 그야말로 이 백원서원 보존을 하기 위해서 아주 그 지역의 어느 분보다도 열심히 아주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와서 보니까 일 년 전보다는 이 백원서원을 복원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그 표정을 보니까 지금 몸이 아주 엄청 약해졌어요. 지금 제가 걱정하는 게 남구현 회장님이 지금 거-, 건강이 걱정입니다. 지금 보니까 아주 지금 흉골스러울 정도로 몸이 지금 말라 계시는데 힘내시라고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늘의 특강이 복원서원을, 백원서원을 복원하는데 큰 그 초석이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충북도의회 부의장 임정훈입니다. 어, 이렇게 그 축사할 기회를 주셔서 정말 반갑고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 아마 그 남구현 회장님께서 우리 그 백원서원을 복원하려고 아주 불철주야 그 노력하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그 존경을 그 표하는 바입니다. 에, 우리 진천군에서 이 사업 카드가 만들어진다면 우리 지금 중앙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그 임호선 국회의원님 계십니다. 임호선 국회의원님께 에, 교부세를 좀 더 그 내려달라고 하면 자동으로 그 지방세는 그 포함이 된다는 것을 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치인들을 이용해서라도 풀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까지도 에, 충분히 그 활용을 하셔서 하신다면 이 우리 그 진천군의 숙원 사업인 그 백원서원은 반드시 이룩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도 반드시 그 남구현 회장님을 비롯해서 여기 계시는 유림 어르신들께서 반드시 해내리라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저 역시 열심히 돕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오늘 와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은 그 연구자나 분들이 굉장한 훌륭한 거라고 생각해서 사실은 백원서원에 저희 선조 되신 김재영 회장님 모셔져 있고 그래서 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어, 그때 이제 시간을 인사도 하고 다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왔었는데 제가 하여튼 요령껏 짧게 좀 잘 말씀을 드리겠고, 여러분들이 아마 오늘 하는 제가 얘기하는 얘기보다 더 중요한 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그동안 보고 느꼈던 걸 좀 말씀드립니다. 저는 지금 예, 사실은 외갓집이 여기 그 태락입니다. 북순대 진천. 그래서 예, 여기서 오래 살았고 또 이제 관심도 많았고 예, 고향이라는 생각도 있고 그래서 이제 찾아왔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굉장히 새로운 걸 말씀드리는 것보다도 제가 어, 뭐 이 말씀 좀 죄송하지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국 서원학회 회장도 했고 한국의 서원을 세계유산으로 지정하는데 내가 책임지켰잖아요. 잘난 척을 굉장히 해요. 서원에 관련해서. 근데 백원서원 얘기를 할 때 그 서원을, 서원의 가치라든가 서원의 역사성을 얘기하는 그것이 필요할 것 같아서 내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 준비한 것 중에 이제 글로 쓴 건 좀 제가 오늘 강의를 들으시고 간략히 들으시고 혹시 어, 이 교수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좀, 좀 생각이 다르네 그러면 한번 글을 좀 집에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 이제 써놓은 게 뭐냐면 충북에서 서원이 몇 개나 있었을까? 백원서원은 그 중에서 그렇게 몇 번째쯤 될까?
얼마나 좋아야 우리가 복원할 때 당연히 빨리 하자고 얘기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좀 하셔야 됩니다. 지금 복원, 백원서원에서 모르시는 분들이 하나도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조금 붙여서 말씀드리는 건 좋겠습니다. 그분의 선조와 입향 과정과 후손들이 있다면 서원에서는 교육하고 의례에 대한 것들이 해요. 지금 쌤들은 의례 다 하시죠. 의례. 손 모이고 가만히 있다가 그 다음은 또 뭘로 하죠. 이런 것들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강학, 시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미나 같은 걸 할 수 있는 게 바로 서원이에요. 그 다음에 전통 교육에 대한 체험도 했으면 좋겠고, 문화의 적답사, 관련 문화의 적답사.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서원과 관련해서 비슷한 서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복원사업의 기대와 방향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제 거의 다 뭐 한 얘기 또 한 번 하는데요. 그 백행이라는 백원이라는 게 모든 그 효행의 근본이다. 근데 이걸 진천에서 이걸 좀 탁 근본으로 삼자. 그래서 백원서원이 우리 지역에서 이렇게 중요한 것이고 왜 박수를 받고 왜 바라보는지를 좀 알게 그것이 이걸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지금 이 아까 저 갔다 왔지만 원래 백원서원터가 여기인데 여기 절이 하나 들어서 문제가 되는데 원래 이 위치가 진짜 좋은 위치인데 여기가 문제가 된다고 하면 이쪽으로 옮기자라고 해서 지금 이제 군하고 협의해서 마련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는 뭐 멀지 않으니까 저 위치가 어떠냐 이런 얘기를 하셔서 그 당시에 나와 있는 복원 규모와 계획을 보면 사당, 내삼문, 외삼문, 강당, 동서재, 제실, 전사청, 주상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해서 그림까지 그려놓은 걸 아마 여러분이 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하고 같이 보존 관리 활용 방안을 마련해서 이곳이 철학과 사상과 배움의 장소, 그리고 전통문화와 교육, 유교 사상, 예절 교육 등 인성.
백원서원 복원의 성공적인 복원을 위하여! 네. 성공적인 백원서원 복원을 위하여!
아, 뭐 준비하느냐고 고생했어요. 그래도 아빠랑 아빠랑 이상훈 회장님 고생하셨고 한 면장님 조금만 하시죠. 준비하느냐고 고생하셨는데.
다른 거 조금만. 아, 그거 밥, 밥 퍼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여기다 야.
조금이니까. 아우.
아, 백원서원 복원을 위하여!
네. 아우. 단, 단 거를 많이 먹나 보다.